원래 무릎이 안 좋아.
화이팅 화이팅!
아니 뭐 병원 다닌다고.
몰아붙여! 멈추면 안 되지.
근데 뭐 힘도 괜찮지.
나이스!
마무리해 마무리해!
때려!
마무리를 안 해.
야, 지금 씨.
파랑 파랑.
근데 나도 맞아봤는데 침이 그 전기 이렇게 주잖아.
레드 화이팅! 레드 화이팅!
그거 할 때 이렇게 무릎이 아프긴 해.
마무리!
아니면 약품 맞는
빨간 볼.
레드 레드 무조건 마무리야.
아, 이건 뻔히 다 듣는 얘기 아니야, 이거.
그 동덕이 표정 얘기는 하지 말라고 한다.
공 하나 시켜 뻔한 다 얘기인데 뭘. 오케이.
아이고.
나도 거기 가잖아. 병원 가잖아. 그러면 그러니까 큰 이상은 없는데 위험은 좀 하지 마세요 그래.
지시경은 잘 막았어.
맨날 그러는데 뭐.
이렇게 사람만 잡아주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다가 어떻게
그래서 안 나오길래 저기 동덕이가 얘기해주더라고.
쓰고 있나? 누가?
침 맞고 병원 다닌다고.
썼어? 기록.
기록했어?
기록 누가 하고 있어요?
그렇게 뭐
종덕이 형 어시스트.
팀이 다른 거지 이렇게. 뭐냐?
달려들면은 너무 역습에 취약해.
뭐야?
오, 뭐야?
저 지금 키퍼도 안 되네.
머리 스쳤어, 머리 스쳤어.
스쳤다고? 야이씨, 그걸 먹으려 그래?
야, 이씨 그걸로 먹으려고 그러냐. 아, 보이지도 않는데.
야, 저 케인 같은 놈이네 저거.
기로원이 보는 거예요.
저 케인 같은 놈인데 케인.
먹을 게 따로 있지.
갈라고?
지지.
너?
야, 안 와?
아, 빗방울 떨어진다. 야.
나 맞을 건데.
아, 11시부터 온대, 11시부터.
어. 들어가, 고생했다.
아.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날씨 잘 가.
너무 치우쳤어. 여기 파란색도 엄청 많이 뛰는 팀이거든? 그래가지고 공격 갔다 하면
야, 빨간 팀
안 돼.
이게 마지막이야.
벌써 지금 공격이 3명이잖아.
아, 마지막이야.
와, 잘 들어갔다.
아, 늦었다.
공격이 벌써 3명이잖아.
빨간 팀이 안 됐던
밸런스가 깨져가지고.
맞아, 됐네.
방수야? 방수야?
오.
물속에서 8m까지. 한번 담가봐요, 주전자에.
<laughs> 뜨거운 걸로?
뜨거 녹아.
뜨거운 걸로?
녹아, 녹아.
빨간 팀이 지난번에 있었던 팀은 완벽한데.
빨간 공.
플레이가.
아니, 어떻게 못해요, 이거.
아, 이거 인원 맞춰서.
많이 뛰어야 돼. 방법은 없어.
맞아. 그 말이 맞아.
한 발짝 더 뛰는 팀이 이기는 거고. 이기지 않는 이상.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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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기지 않는 이상은.
애들 왜 이렇게 안 나와?
그러니까 많이 안 뛰고 이렇게 하려면 기술이 좋아야 되거든. 딱딱딱딱 맞게 가야 되는데.
잘 봐. 지금 영표 하나 잡는데 나 네 명이 다 올라왔는데.
여기서 역습이 돼야 되는데.
어, 좋다 좋다.
근데 이게 그게 있어.
빨간 거.
기장격 정확하네.
수비가 다 내려오잖아. 그러면 공격이 안 돼.
기장격 정확해.
<laughs> 여기 공격하고 있는데 그 수비가 안 되고 이게 참 되게 어려워.
요즘 구경화 같다면서요.
우리 잘하고 있어요.
어. 그게 참 어려워 그게.
형 아까 나이스 진짜.
방금
두 번, 두 번.
아니 한 번은 막았는데 두 번째는 너무 치기 좋게 왔어 공이. 약하게. <laughs> 충환이가 아니 충환이란다 저기 동학이가 세게 못 찼나 봐.
가져가야 돼, 가져가야 돼.
세게 차서 무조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좀 말을 돌려야 되는데 또 뗐네.
근데 문제는 우리 지금 공격이 둘이잖아.
네, 마무리.
형하고 맞고 형하고 쟤하고. 근데 영표 혼자로 둘이 막기는 못 막을 거야 아마.
그치 그치.
그러니까 많이 올라가야 돼.
마라톤에 저녁엔 캠핑인데.
둘 다 많이 뛰어줘야 돼.
작년에 대치했죠. 마지막 좀 오는 것 같았어.
그래도 다행인데.
마라톤 할 때가 좀 힘들겠다. 플레이할게요, 플레이.
안 돼. 왜? 그 욕심쟁이 저거. 다 같이 써야지.
아, 보성이 한 골도 못 넣었어. 아, 넣어야 되는데.
아, 괜찮습니다. 천천히 해요, 블루.
비 와?
어, 비와요, 비와.
어, 빗방울 떨어져.
그러니까 오후부터 나 한 점심 때부터 온다 그랬는데 11시?
아니, 8시에도 살짝 있었어.
근데 뭐 오는 거 어쩔 수 없어. 그치 그치. 아 내가 어저께 그거 올려준 거 있잖아.
응.
아 그게 11시였지 참. 맞다 맞다.
그게 11시에 많이 온다 그랬어.
<laughs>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나 형이 올려준 거에 보고 얘기하는 거지.
어 맞네 맞네.
어우.
오.
야, 뒤통수 전문인데?
파란 거!
쟤?
<laughs> 옆에 와요.
그러니까 저게 야 너 씨 나한테 맞추더니 씨.
조심하세요.
<laughs>
야, 근데 저번에도 보통
미리 위험하시다. 미리.
어.
저거리에서 뒤통수를 맞춘다는 건 안 맞았으면은
어렵지?
하늘이지.
홈런이란 얘기거든.
그치. 번호, 번호!
아, 알았어, 비트 알았어.
그냥 차는 거야.
근데 저번에도 그러더니 맞아.
조심하래요.
일부러 저러는 거야, 저거.
저 전문이야. 뒤통수 전문.
각도가 아니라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아, 영 아닌데, 아무리 봐도.
드롭샷인데 어떻게 알아?
다음은 앞이래.
공의 세기를 측정했을 때도 절대 아니에요.
아, 무서워.
오 나이스. 아이고.
아니야, 있어.
갔어, 갔어, 갔어.
아이고.
수비가 내려와야 돼.
아, 너무 수비가 없다. 4명이야, 공격수가?
와 나이스.
종덕 문성.
종덕바 패스.
오케이 오케이.
문성. 문성 슈팅.
빨간 팀 많이 빼놔야 되는데.
빨리 힘 많이 빼주는 것 같아.
왜 우리 블루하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빨간 팀이 힘 많이 빼줘야 된다고.
아, 빨간 팀이?
어.
무조건.
아, 빨리 끝나야 되는데.
이번 리그 초반 때 장난 아니야.
오.
좋았는데 되게.
어. 아니, 그러니까, 왜 저러냐면은, 그거지.
그러니까 빨간 팀 되게 좋았는데.
동학이래.
아 맞아.
회사.
그 회사 애들이 하나도 안 나와.
<laughs> 에이스 멤버들이 회사 멤버들인데.
아니야, 여기.
동화까지 해서 셋.
아, 그러니까 동학이 나오니까.
아, 저렇게 돌았어 또?
어.
아, 아깝이다, 아깝이다.
안 들어갔어.
그러니까 동학이는 내가 봤을 때 회사 꼬사리 먹더라도 자기가 <laughs> 감투 쓰고 나와주는 거 같아.
팀장이네, 이거. 뭐,
아니, 근데 아까 물어보니까 애들이 나왔다가 너무 힘들어갖고 안 되겠더래. 그래서 못 나온대.
아, 일하면은.
아, 일하는 게 힘들지.
요번 달이 행사래. 요번 달까지는 저렇게.
축구하고 회사 가는 건 진짜 존경이야.
진짜 대단한 거야.
그러게. 대단하지.
회사 갔다 축구 촬영 갔다가 집에 갈 수 있어.
그렇지. 그건 가능해.
근데 아침에 차고는 못 가.
아, 힘들어.
젊었을 땐 했지.
이게 젊었을 때도. 아, 젊을 땐 했지.
난 젊을 때 일을 안 했어. <laughs> 일할 기회가 없었어.
우와.
명쾌한 답변이다.
야, 이거 우문현답이다, 진짜. 이야!
와, 키퍼 씨 먹어주지. 아.
야, 한 골. 야, 그럼 먹어도 될 만한데.
아니야, 지금 맞았어. <laughs> 막은 게 아니고.
어.
야!
뭐야, 저
우와, 말 대박이다, 진짜 이번 건. 우와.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와, 저거를 막았다고?
와, 들어갔다.
나이스 기현!
나이스야, 나이스야.
아, 저거 잘한 거야. 뭐 좋아.
아, 키퍼가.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아, 좋아. 한 골씩 만들어가.
야, 응원해주는 팀이 얼마나 좋아.
와, 운동해, 운동, 운동.
은근히 저걸 잘 빼.
오.
준성이가 저렇게 해버리면은 힘든데 우리.
준성이가 저렇게 너무 힘든데.
아, 그러게. 아, 난 준성이 근처만 안 가면 될 것 같아. 내 뒤통수 좀 물려갖고.
형 주세요. 나이스!
아, 아깝다, 아깝다. 와, 플레이 좋아.
잘한다, 잘한다. 좋다.
형님 반대. 문성, 바로.
가도 돼, 가도 돼, 형님.
안 돼. 가면 안 돼.
Good. 어, 좋다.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이거 들어가 있어.
어허.
파란색 좀 많이 뛰어.
맞아, 맞아.
올려, 올려.
좋다.
아, 아까비.
아유. 까비, 까비, 까비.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많이 뛰어.
앞에, 앞에. 없어, 없어.
오, 아, 저런 거 다 받쳐야 되네.
안돼, 안돼.
아이고야.
얘만 안 돼, 얘만.
평균 연령이
기현이 형 오늘 힘 좀 났대요 찰 때. 조금씩 길어.
저기 병장 축구하고 있어.
발 앞으로 차라고.
발 밑으로, 발 밑으로.
갖다 맞춰야 돼 이거.
갖다 맞춰야 돼.
좋다.
쉰다 쉰다.
8m 왔다.
왔다!
어!
아. 자동차 축구하고 있어, 얘.
야, 씨, 병장 축구 이렇게 되는구나.
아깝습니다, 김병장님.
아, 미치겠다 진짜.
반대, 반대.
Nice nice.
왼쪽 사이드, 왼쪽 사이드.
Good. 야, 수비해야지.
아, 이거 바로 수비해야 되는데.
못 내려와, 못 내려와.
아니, 그 자리에서 수비해줘야지.
노하, 노핸드. 붙었어, 붙었어. 재밌대.
벌려라 벌려라. 그치.
좋다, 나이스.
공도 먹었다고 그냥.
석규 많이 뛰어야 돼.
돌려, 돌려. 좋다. Good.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깝다.
아, 줄이 좀 안 맞는다.
나이스!
야, 안 맞아.
좀 더 움직이면 돼.
오오오 오, 좋다.
오, nice kick, nice kick.
나이스. 오.
파울, 파울.
밀어버려.
로골, 로골.
그 슛이야.
아, 욕심쟁이.
아, 매번 저길 때리면서 왜 이렇게 열심히 때리는 거야?
안 돼. 고질적인 병이야.
석규야, 집중해야지, 집중.
뭐하니? 축구하기 싫구만 지금.
야, 줘도 돼. 뭐, 씨.
야, 운동하러 온 거니까 운동해.
이렇게 비 많이 오네.
아, 이 정도는 돼.
네.
점점 많이 온다 진짜.
많이 온다. 해, 이 정도는 해도 돼.
아, 이거 맞은 거라 뭐.
어씨, 내 자전거.
수고하셨습니다.
자전거는 어쩔 수 없지 뭐.
Good, good. 안에다 놓고 와야지.
아, 좋다. 나이스.
진짜 크네.
비가 갑자기 오냐?
어?
오, 나이스.
성현이요? 안 성현이요?
다 넣었어.
아이고.
다 넣었지? 아, 저 뒤에 거.
그 스타, 그 공가방. 성현.
헤이!
그 공가방.
이거?
안으로.
나머지 신발이야? 아, 뭐야? 풀어요?
조동아 돌아와서 해라. 뭐 이렇게 대단한 거라고 뒤를 막고 서 있냐.
네. 많이 오네.
김호처럼 됐네.
많이 와.
아, 할아버지 안 되네.
자신 없는데.
아니, 그거 비닐 다 놓은 거 있잖아, 우리.
마무리.
애아버지 안 되네. 너 애아버지 되니까 안 되는구만.
우리는 어떤 상태로 예수를 날리면 안 돼.
오, 맞다. 야, 진짜 명언이다, 야, 그거. 오.
헤이! 2분. 2분 남았습니다.
아, 좋다. 좋다, 좋다.
아, 안 돼.
반대 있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형님, 빼! 에이! 밟아! 좋다! 나이스!
때려.
아.
아까비, 아까비.
앞에, 앞에, 앞에! 돌아, 돌아! 바로 돌아! 앞에! 줄수 없어! 줄수 없어! 앞에! 줄수 없어! 줄수 없어! 빨강, 빨강! 한 골 더 할 수 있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슛!
좋아, 좋아.
가입시켜야겠다.
앞에, 앞에! 돌아, 돌아!
없어. 이건 또 없는데.
진짜 없다! 진짜 없어!
혼자 다 먹고 있는 거야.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이상형 앞으로 가!
오야.
반대! 기성!
아, 좋다.
아, 좋다!
좋다.
아.
아까비, 아까비.
소리는 차려졌어.
앞에, 앞에! 앞에!
맞아.
오, 마무리.
원장님!
오.
끝내?
골키퍼 어시스트 했어요.
맞고 갈게요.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지금 좋아요. 한 명 안에 들어도 돼요.
맞고 가겠습니다.
아, 좋다, 좋다.
좋다. 고맙습니다.